반갑습니다. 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 PBR 관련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현대차 이제 10% 이상 급등했죠. 이제 월요일날쯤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원익 홀딩스만 가나 해서 좀 아쉬웠었는데 이제 원익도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기존에 알려드렸던 뭐 넥슨도 상승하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저 PBR 관련주에 대해서 이제 좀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서 어떻게 하는지 좀 찾는 방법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중에서 좀 골랐던 종목 중에서 괜찮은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기준으로 이제 조건 검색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무 분석, 주가 지표, 그 다음에 PBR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가 1이라고 쓰고, 이제 한 배가 안 되는 게 이제 요즘에 트렌드니까 1배 이하 추가 이렇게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검색하면 이제 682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그 조심해야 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좀 미리 몇 개 좀 둘러봤는데, 조심을 해야 하는 종목들은 뭐냐면, 보니까 이제 상위권에 뭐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뭐 홍성그룹, 뭐 로스웰, 뭐 이렇게 쭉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중국 관련주들이 보통 이제 저평가라고 좀 많이 뜨더라고. 근데 이게 PBR이 그 한 배 이하가 된다고 해서 그 다 저평가가 된 게 아닙니다. 뭐 이런 종목들 쭉 둘러보면 뭐 감자 종목도 있고요. 뭐 그 감자해서 이제 좀 보여지기에는 좀 저렴해. 이제 주가가 좀 저렴해 보이는 그런 이제 효과를 갖고 있는 종목들도 있어서 옥석 가리기를 좀 잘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뭐 만주가 안 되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10만 주 안 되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거래가 없는 애들은 잘못 사면은 이제 물릴 수 있으니까 안정성을 위해서 최소 거래가 이제 10만 주 이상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몇 개 추렸어요. 근데 오늘 이제 추린 거를 이제 보니까 <clears throat> 두 부류로 볼 수 있어요. 일단 뭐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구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가총액이 1조 이상, 5천억이라고 할까요? 5천억 이상 아니면은 이하, 이렇게 해가지고 좀 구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종목들을 쭉 봤을 때 제가 아까 가볍게 추렸기 때문에 좀 보면서 다시 또 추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색을 쭉 해보니까 이제 성장기업지주 이런 애들은 이제 시가총액이 작은 편이죠. 그리고 이제 코스피긴 하지만 좀 가벼운 편이고요. 네, 검색을 해보면 성장기업지주, 네, 0.24. 이제 보통 배당이 많이 준 애들이 또 저평가라고 이제 또 나옵니다. 근데 이제 배당 많이 주는 애는 우리나라에서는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배당주는 아무래도 조금 배당 많이 주면 좀 고려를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재무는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해야 하는데, 일단 성창기업 지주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성창기업 지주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제 최근에 지주사, 홀딩스 이런 거 붙은 애들이 잘 갔는데요. 이제 건설주가 또 많이 보였습니다. 좀 이따 이제 또 건설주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건설주가 이제 작년에 순살 땡땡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빠졌죠. 이제 좀 부실공사로. 그래서 이제 건설주들도 좀 눈에 많이 띄었고, 그 다음에 철강주, 그 다음에 증권주, 이제 배당 높은 기업들, 그 다음에 제지주, 이런 종목들이 좀 보였는데, 다 볼 수는 없어요. 다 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몇 개를 좀 뽑았는데, 일단은 이런 이제 건설 섹터들도 이제 분위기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좀 악재가 희석이 된 시즌이라고 생각을 해서 몇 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창기업 지주가 N자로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좀 가벼운 편이죠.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종목을 쭉 돌려볼 겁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이제 영상은 토요일날 올라가겠죠? 쭉 돌려볼 예정이에요. 오늘 시장을 좋게 봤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오늘까지 시장을 보고 시장 분위기가 좋으면 종목을 돌려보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주봉 마감하는 날을 좀 좋았습니다. 원래는 이제 월봉과 주봉이 같이 마감되면 베스트인데, 월봉이 먼저 마감이 돼서 사실 좀 걱정을 했어요. 월봉 마감이 좋지 않아서. 근데 다행히도 이제 주봉 마감이 괜찮아가지고 2월달도 좀 매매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성창기업지주는 이제 2150원이 저항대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저항 라인으로 잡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성창기업지주 저항 라인 2150원, 지지 라인은 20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L 대림인가요? 요즘에 이렇게 영어를 좋아해가지고 보자 보자. 매출은 대기업이니까 망할 회사는 아니니까 buy 떠네. 강력 매수 0.3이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니까 그래도 상승 여력이 한 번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배당도 쏘쏘합니다. 그래서 DL 지지라인 57,500원, 저항라인은 61,500원. 이탈하면 가감없이 버리십시오.
가온전선, 사실 이쪽 섹터도 마음에는 안 드는데 자리가 나쁘지 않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23,000, 24,000원이 저항대네. PBR 0.5라서 안 갖고 오려고 했는데 그래도 굳이 0.4 이하라고 다 잘 가는 것도 아니고 또 넘는다고 또 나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좀 가지고 왔고요. 약간 차트 보니까 이번 주가 조정받은 구간이라 한번 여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온전선 지지라인 23,000원, 저항라인 에헤 24,000원 돌파할 때 자율 매도하십시오. 동양. 동전주를 안 갖고 오려고 했는데 PBR이 0.25라. 오늘 보니까 그 HDC도, 자, 보세요. HDC도 이제 보면은 지금 0.2가 안 되죠. 0.2가 안 돼서 이렇게 누가 이렇게 샤바샤바 해가지고 가는 거니까 이제 HDC도 가고 하니까 건설주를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HDC도 가고 이제 오늘 동국홀딩스도 보면은 이제 0.2를 넘어가는데 18% 올랐잖아요. 홀딩스라서 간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모 저모 봤을 때 이제 갖고 왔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동양으로 돌아와가지고 아무튼 이제 얘네도 이제 건축 소재자 0.25면은 이제 반영이 되더라도 0.3 이짝 저짝이니까 상승 여력이 있다. 지폐 되는 것만 봐도 나쁘지 않다. 지지라인 950원, 저항라인 1000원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진. 너무 많이 보나? 얘도 반영돼도 0.3 이래가지고 한번 보세요. 얘는 이제 돌파 시도하는 거니까. 한솔홀딩스, 얘도 홀딩스죠. 뚜루뚜 반영이 돼도 0.3이 안 넘어서 근데 지주사 위주로 요즘에 잘 도니까 갭 뜨면 못 잡고요. 3,100원에서 이제 갭 뜨면 못 잡고 밀리면 한번 잡아볼 만할 것 같아요. 지지라인 2,950원, 저항라인은 3,100, 3,200원? 3,150원. 그 다음에 SK 디스커버리. 요즘에 SK 시리즈가 괜찮습니다. 오늘 SK 스퀘어도 갔죠. 11번가 AI 어쩌고 저쩌고. SK 시리즈 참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오호, 박스권 차트도 나쁘지 않고. 예, 0.29, 반영돼도 0.3 이짝 저짝. 배당 많이 주는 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커버리 지지라인 41,500원, 43,000원. 너무 작나? 44,000원.
심팩. 자, 0.43. 배당 많이 주죠. 아니, 차트가 좋아서 가지고 왔어요. 시세 나오고 눌렸다가 올라오는 패턴이 나쁘지 않아서 사실 저 PBR이기도 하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심팩 지지라인 4150원, 저항라인 4400원. 돌파할 때 알아서 매도하세요. 우린페이퍼. 아까 제지주 얘기했죠. 아, 갭 뜨면 못 잡으니까 제외할까요? 저 PBR이긴 한데 한번 잡아드릴까? 지지라인 2250원, 저항라인 2450원. 태림포장. 아, 그래서 이제 눌렸다가 딱딱딱 갈 수도 있어요. PBR이 0.59긴 한데 얘도 약간 사실 안 밀려야 갈 수 있어요. 2820원 밀리면 작살납니다. 태림포장 지지라인 2820원, 저항라인 3000원. 마지막! 화승코퍼레이션. 네, 차트 보고 가져왔어요. PBR 0.68. 종목들 많지요? 예, 저항대 돌파 시도 시에 딱 나오고 눌리면서 원형바닥 딱 2,500원 도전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PBR 관련주 뭐 발표하는 거 위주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다음에 이제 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또 가격 전략을 잘 꾸려가지고 또 수혜 본 것도 있고 이모 조모 뭐 실적도 있고 그래서 이제 상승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저 PBR 관련주로 이제 뭐 많은 곳에서 추천이 나오겠지만 여러분들이 또 옥석 가리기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2,000개 넘는 건 다 돌려볼 수 없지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건 검색식에서 이제 뭐 거래량이라든지 뭐 가격이라든지 시가총액 뭐 그다음에 뭐 영업이익 다양한 거를 이제 설정해서 또 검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골라보는 것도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도 저는 시장이 뭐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제 2, 4, 6, 8, 10, 11개나 알려드렸네. 그래서 이제 11개, 11 딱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잘 내시라고 제가 이제 골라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 중에서 또 옥석 가리기 해보세요. 또 옥석 가리기를 또 해보시고, 또 이제 명절 앞두고 이제 또 떡값도 벌어야 하니까 다음 주에 또 이제 종목들이 보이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